할렐루야 찬양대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귀한 찬양의 고백과 그 가사와 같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찬양, 거룩한 향기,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성도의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오늘 6절의 말씀은 오늘 말씀의 이 사건의 시간적인 배경에 대하여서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십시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여기서 블레셋 사람이 누구입니까? 골리앗이지요. 골리앗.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전쟁에서 그 블레셋 군대에서 골리앗이 등장을 했을 때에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군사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아이고, 이거는 보나마나 우리가 진 전쟁이구나. 우리가 이제 다 죽게 생겼구나. 우리가 블레셋의 포로로 끌려가겠구나. 이렇게 두려워했을 것이 분명하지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어린 소년 다윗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 골리앗을 이겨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 것만 같았던, 패배할 것만 같았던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 전쟁이 끝나고 개선하면서 돌아오는 오늘 이 장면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기쁨이 넘쳐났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악기를 연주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기쁨이 넘쳐나는 이 자리에서 문제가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6절과 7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여인들이 어떻게 노래하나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그 배경이 되는 지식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성경에서 이렇게 숫자 두 개가 나오는 거는 곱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죽인 사람은 그 1000 곱하기 1000 한 100만쯤 되고, 다윗이 죽인 자는 이 만 곱하기 만 한 1억쯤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 산술적인 계산을 하지 않더라도 이 노래의 분위기를 아시겠지요? 사울도 대단한 일을 했지만 다윗은 더 대단한 일을 했다, 이렇게 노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노래 때문에 누구의 마음이 불편해졌습니까? 사울 왕의 마음이 불편해지게 된 것입니다. 8절과 9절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사울이 그 백성들이 부르는 노래를 듣고 마음이 불편하여서 불쾌하여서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그날 이후로 다윗을 주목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는요, 이 주목하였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사울 왕이 그냥 단순히 아무런 감정 없이 그냥 다윗을 바라보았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사울 왕이 질투하는 눈으로, 의심하는 눈으로 다윗을 바라보기 시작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울 왕이 다윗을 질투하는 눈으로 그렇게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하자 사울 왕에게 어떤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하냐 하면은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첫 번째는 사울 왕의 시야가 굉장히, 사울 왕의 안목, 사울 왕이 바라보는 것, 사울 왕의 시야가 굉장히 좁아졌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시야가 좁아졌냐 하면 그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보는 눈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울 왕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최고 권력자예요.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사울은요, 그렇게 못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9장 2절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보시겠습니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한마디로 이 사울 왕은 잘생긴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잘생긴 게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키도 컸다라는 거죠. 사람들 사이에 서보면 모든 사람들이 사울 왕의 어깨 아래로 내려오는 그만큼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지요. 굉장히 부럽지요. 네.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데 아침에 이런 인터넷 뉴스 기사가 있더라고요. 어느 절에 굉장히 잘생긴 꽃미남 스님이 계시대요. 네. 근데 그 절에서 이제 뭐 그 절의 프로그램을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신청을 받았는데 그 꽃미남 스님 보겠다고 4시간 만에 모든 접수가 마감됐다라고. 네. 그 뉴스가 오늘 아침에 인터넷 기사에 있었습니다. 아, 사울만큼 잘생겼으면 이 자리가 미어 터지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잠깐 했는데요. 여러분, 요즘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으세요? 요즘 트로트 가수들이 인기라고 하는데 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가 잘생긴 것 같으신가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제일 잘생긴 그분이 키도 굉장히 커서 멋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사울왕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렇게 잘생기고 키도 큰 이 사울왕이 이 외적으로만 잘난 것이 아니라 내면도 참 괜찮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무엘상 9장 21절 말씀을 한번 화면으로 보시겠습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사울에게 찾아가서 이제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우신다 이 이야기를 할 때에 사울이 대답했던 말입니다. 한마디로 자기는 왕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기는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미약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지금 사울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생기고 키도 크고 내면에는 겸손함까지 갖고 있었던 그 사울 왕이, 이렇게 좋은 장점이 많은 사울 왕이 지금 누구를 주목하느라? 다윗을 주목하느라, 다윗을 질투하느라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눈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자기의 좋은 장점은 다 잊어버리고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죽이기 위한 그 목적 하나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다윗이 또 어떤 시야가 좁아지는지 아십니까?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어두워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2장에 가면 다윗이 이제 사울 왕에게 쫓기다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서 너무 배가 고프니까 제사장에게 떡도 얻어먹고 그리고 무기가 될 칼을 이제 얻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사장에게서 다윗이 도움을 얻게 되었다라는 그 이야기를 알게 된 사울 왕이 어떤 일을 벌이냐 하면 다윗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제사장을 죽이게 돼요. 그것도 제사장 한 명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85명, 100명 가까운 제사장들을 죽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울 왕에게는 아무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사울 왕에게는 지금 자기가 미워하고 있는, 질투하고 있는 그 다윗, 그리고 그 다윗을 죽이려는 오직 그 한 가지 목적만 그의 눈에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울이 이렇게 망가지게 된, 이렇게 안 좋은 길을 가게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출발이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나요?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하면서, 다윗을 주목하는 눈을 갖기 시작하면서 바로 다윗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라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기쁨에 겨워서 정신없이 부르는 그 노래를 마음에 담아두고 분노하고 심각하게 생각하고 다윗과 자기를 비교하기 시작하면서 자기를 바라보는 눈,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에 비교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비교하는 마음이 스물스물 찾아오기 시작하면 우리도 사울처럼 망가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결혼했을 때 십수년도 전인데요, 차가 없었습니다. 자동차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누님이 7년 넘게 타던 차를 바꾸게 되면서 동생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가 타던 차인데 이거라도 탈래? 라고 해서 이제 많이 낡았지만 잠깐 타고 있어라 해서 이제 저한테 주셔가지고 저에게 드디어 이제 차가 생겼어요. 근데 그 차가 어떤 차였냐 하면, 여러분 마티즈 아세요? 마티즈? 네, 네, 네. 색깔도 빨간색, 네, 마티즈. 네, 마티즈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놀렸어요. 야, 네 큰 몸이 거기에 들어가냐? 네, 맞아. 네, <laughs> 언덕은 올라가냐? 막 이렇게 마티즈는 커브를 돌 때 손 짚고 도냐? 막 이렇게 <laughs> 사람들이 놀리고 그랬는데 저는 굉장히 이제 만족하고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마트 볼 때에 버스 타고 다니고 힘들게 짐을 날라야 되고 이제 그렇게 힘들게 지내다가 그 빨간색 마티즈였지만 차가 생기니까 집 앞까지 이제 장 보고 이제 짐도 나를 수 있고 얼마나 감사하고, 그때 당시 용인에서 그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위험한 줄도 모르고 그 빨간 마티즈 타고 얼마나 쌩쌩 달렸는지 지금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laughs> 그게 굉장히 이제 마티즈에 감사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 감사함이 확 사라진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청년부를 맡고 있었는데 청년 회장의 차를 타면서 제 마티즈에 대한 감사가, 청년 회장의 차가 뭐였냐면 스포티지였거든요. <laughs> 마티즈보다 훨씬 크고 사람도 더 많이 탈 수 있고 언덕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스포티지를 타면서 제 감사함이 확 사라졌습니다. 청년 회장이랑 제가 다른 거는 차 하나밖에 없었는데 왠지 나 자신이 참 보잘것없는 사람이 된 것 같고 볼품없는 사람이 된 것 같고 나까지도 참 작아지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늘 잊지 않으려고 마음에 기억하려고 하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들이 있는데요. 그 한 가지를 말씀드릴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교하면 망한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비교하면 망한다. 여러분, 비교하면 왜 망하는지 아세요? 그 비교하면 나오는 결과는 딱 두 가지인데요. 이 두 가지는 비교, 이 글자로 기억하실 수가 있어요. 비교의 첫 글자가 무엇이에요? 비죠. 비교하면 열의 아홉은 비참한 마음이 들어요. 아, 내가 저 사람보다 참 못하구나. 내가 못났구나. 가진 것이 없구나. 비참한 열등감, 그리고 오늘 사울처럼 질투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비교하면 생기는 두 번째 결과, 두 번째 글자가 무엇이에요? 교. 비교하면 잘해봤자 교만함이에요. 아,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낫구나. 내가 저 사람보다 지금 좀 잘 사는 것 같구나. 좋은 옷 입고 있구나. 잘 나가는 것 같구나. 형편이 좀 나은 것 같구나. 우리들 마음에 그때 교만함과 우월감이 찾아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비교하면 좋은 결과가 하나도 없어요. 비참함 아니면 교만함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비교 자체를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자꾸 의식적으로 비교하는 마음이 들어올 때 비교하면 안 돼, 비교하면 내가 망하는 길이야, 이렇게 자꾸 비교하기를 거절하고 비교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치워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요, 오늘 말씀 속에서 사울 왕은 다윗과 자신을 비교하기 시작하면서 망하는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시야가 좁아져 버리고 말아요. 좋은 장점을 갖고 있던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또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서 자기의 좋은 장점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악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런 어리석은 길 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바른 인생의 자세에 대하여서 오늘 이 사울 반대편에 있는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사울 왕이 다윗을 주목하면서 질투하기 시작하면서 망하는 길을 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계속 살펴보았는데요. 그런데 다윗은 사울 왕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사울 왕과는 조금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왕의 추격, 왕의 살해 위협을 받고 있으니까 얼핏 생각해 보기로는 다윗이 이제는 자기 안전만을 생각할 것 같은데, 자신이 안전한 길만을 택하고 자기의 안위만을 위한 그런 길을 갈 것 같은데 그러지를 않는 것이에요. 그러기는커녕 지금 사울 왕의 추격을 받는 다윗의 시야가 점점 더 넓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사무엘상 23장에 나오는데요. 우리 사무엘상 23장 1절과 2절 말씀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아멘. 지금 무슨 일이냐 하면 다윗이 지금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가운데 유다 땅에 있었던 한 지역, 그일라라고 하는 지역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침략을 당했다라는 소식이 다윗에게 들린 것이에요.
그러자 다윗이 어떻게 하냐 하면, 하나님, 제가 저 그일라 땅을 구원해야 되겠습니까? 도와주러 가야 되겠습니까? 이것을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상황이 지금 어떻다고요? 안전한 상황이 아니에요. 평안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사울 왕의 위협을 받고 있는, 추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죠. 사울 왕에게 쫓겨가지고 숨어서 도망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다윗을 사람들이 걱정을 해요. 이어지는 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아멘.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우리가 지금 이 유다 땅에서 유다의 왕이 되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것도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우리 코가 석자인데 우리가 누구를 도와준단 말입니까? 우리가 그일라 땅에 가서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다가 우리가 있는 위치가 밝혀지기라도 하면 당장 사울 왕이 쫓아와서 우리를 죽일 겁니다. 우리는 여기 숨어 있어야 됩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것을 걱정했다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이렇게 걱정을 하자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우리 이어지는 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사람들이 반대하니까요, 다윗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물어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일라로 내려가라, 그일라를 도와줘라, 구원해라 말씀하니까 주저하지 않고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요, 다윗이 바라보는 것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시야를 한번 보세요. 다윗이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침략당한 그일라 땅을 바라보고 있죠. 여러분, 유다 땅이 지금 침략당했으면 그 땅을 원래는 누가 가서 구원해 줘야 돼요? 왕인 사울 왕이 가서 그 땅을 구원해 줘야 되지요. 그런데 사울 왕은 그 그일라 땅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데 추격당하고 있는 다윗은 그 그일라 땅을 보는 것이에요. 그일라 사람들을 걱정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다윗이 지금 이 23장에서 또 바라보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있죠. 하나님. 사람들이 반대하고 있는데 자기가 결정을 내리는 가장 중요한 기준, 하나님인 것이죠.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혔는데 가지 말자고, 가지 않는 게 우리가 안전한 길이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선택하고 행동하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말씀대로 지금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처음에 살펴봤던 사울과 지금 두 번째 살펴보고 있는 이 다윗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손을 들어주실까요? 말할 것도 없지요. 다윗이지요, 다윗. 지금 다윗만을 주목하고 다윗을 죽여야 된다라는 그 목적에 사로잡혀가지고 자기 자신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도 바라보지 못하는 그 사울 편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인데도 자기 안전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시야를 넓혀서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을 들어주시는지 아십니까? 우리 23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사람이 보기에는 왕인 사울 편이 더 힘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울 왕의 군대가 지금 다윗을 쫓고 있어요. 그래서 금방 다윗이 사로잡힐 것 같고 금방 다윗이 망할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울 왕을 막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 편에 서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사울 왕이 다윗을 찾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숨겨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왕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 사무엘상 말씀을 쭉 읽어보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 23장의 그일라 땅을 구원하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의 상황이 조금 반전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쭉 읽어보면은요, 그동안은 계속 다윗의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처럼 보였어요. 점점 내리막길을 가는 것처럼 보여요. 21장에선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사울 왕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치다가 가드왕 앞에서 다윗이 미친 척을 하면서 자기 목숨을 연명을 하지요. 22장에서는 아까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사울 왕이 그 제사장 85명을 죽이면서 다윗을 계속해서 쫓아오는 것입니다. 다윗이 점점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 계속 진행이 되어져 왔어요. 그런데 이 23장 그일라를 구원한 그 사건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하면 24장에서는 쫓기고 있던 다윗이 사울왕을 죽이지 않고 놓아주는, 살려주는 그 사건이 벌어져요. 25장에서는 다윗이 이제 평생의 배필인 아내인 아비가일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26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다윗이 또 한 번 사울왕을 살려주게 되는, 죽일 수 있는데도 살려주게 되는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흐름들을 살펴보면은요, 이 23장의 사건을 기점으로, 그일라 땅을 구원하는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다윗, 네가 지금 사울왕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치고 있는 그런, 네가 지금 위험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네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경 쓰고 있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걱정하고 있구나. 네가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그 그일라 땅을 구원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전쟁을 치르는구나. 이제는 내가 너의 길을 지켜줘야겠다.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줘야겠다. 사울왕의 손에 내가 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눈을 갖고 계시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눈을 갖기를 원하시고 계십니까? 비교하고 질투하고 좌절감에 빠져버려서 시야가 점점 좁아져 버리는 사울왕의 눈을 갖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상황은 어렵고 힘들고 내 상황이 지금 좋지 않는데도 시야를 넓혀서 어려운 이들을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은 다윗의 눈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정답은 말할 것도 없지요. 다윗의 눈을 갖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넓은 시야를 갖는 그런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평안할 때에도 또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그런 우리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북한 동포 사랑 기도해지요. 우리나라, 우리 민족, 남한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 북한 땅을 바라보며 북녘 땅을 바라보며 그 땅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복음 통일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엎드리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야를 넓혀서 어려운 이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시편 34편에서 고백한 다윗의 이 고백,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 삶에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34편 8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시야를 넓혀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우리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하는 거룩한 신앙의 자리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한 이 크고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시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교하고 질투하는 사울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는 다윗의 눈을 갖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이 평안할 때에도, 때로는 어렵고 힘든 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저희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 길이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며 걸어가는 기쁨과 감사의 길, 축복의 길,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믿음의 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